아버지 손잡고 떠나는 길, 맛있는 냄새에 코끝이 찡.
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수역 근처 나와 있고요. 날씨가 쌀쌀해져서 동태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함께 가시죠.
너는 나만 믿고 따라와. 아빠랑 나랑 웃음 가득 유쾌한 식당 투어 시작.
신발은 신고 천천히. 안녕하세요.
국밥 한 그릇에 따뜻한 맘, 떡볶이 국물엔 추억의 향. 냠냠.
식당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동태 해물전골 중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기본 반찬이 엄청 빨리 나와요. 콩나물, 이거 무짠지 같아요. 그리고 배추김치, 오징어 젓갈 이렇게 나오네요. 아빠 이거 오징어 젓갈 드셔보실래요? 이게 무슨 맛이지? 그 무 시쳐놓은 그 맛인가? 제가 잘 안 오는 동네여서 대중교통은 잘 모르겠는데 근처에 연수역이 가까운 편이고요. 바로 건물에는 주차장 없지만 맞은편에 주차장 1시간 제공해주네요. 여기 근처는 진짜 식당이 너무 많아요. 오고 싶은 식당이. 연수역 좋은 동네 같아요. 주문한 동태 해물전골 나왔고요. 가격은 중 사이즈 59,000원입니다. 동태랑 꽃게랑 새우, 뭐 어패류, 그 다음에 쭈꾸미랑 오징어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비주얼은 일단 좋습니다. 거의 뭐 해물탕 수준 같은데요. 해물탕에 동태 들어간 느낌? 아니면 동태탕에 해물 들어간 느낌. 그래서 동태 해물전골. 밥 한번 끓여야 돼요. 푹 끓인 다음에 먹어야 돼요. 맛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비주얼. 밥은 공깃밥은 따로 해서 주문했고요. 그 2,000원이면 솥밥도 주문 가능합니다. 아빠 이거 먹고 여기다가 우동사리 넣어 먹고 볶음밥까지 먹읍시다. 오, 새우는 사이즈가 크다. 소리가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아, 간 딱 맞네.
더 끓이면 맛있을걸? 아빠?
뭐 없는 거야, 얘야.
여기 아침에 사람들이 많이 온대요. 이거 오징어, 갑오징어인데, 갑오징어네.
이거?
갑오징어예요, 갑오징어 이거. 가리비도 있네, 가리비도. 오, 새우도 사이즈가, 새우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새우 엄청 커요. 그리고 얘 홍합, 찐홍합이네요.
좋다.
좋아요?
간이 딱 맞네.
간이 딱 맞아? 천천히 드셔, 아버지. 이게 초벌돼서 나오는 건데 한 번 더 끓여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요거,
국물 좀만 먹어볼게요, 아빠.
아, 좀 더 끓여야 돼. 좀 더 아직 깊은 맛이 나오기에는 갑오징어는 하나 먹어야 되겠죠. 아빠 갑오징어.
약 안 먹었냐?
갑오징어 탱글탱글 맛있네요. 아빠 이거 가리비도 드시고. 이거 갑오징어요. 이거 오징어, 쭈꾸미. 아빠 이거 오징어랑 이거 드셔? 두부도 들어있네요. 야, 이 국물에 우동사리, 칼국수사리, 라면사리 있네요. 어떤 사리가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다리 봐요. 진짜 동태탕보다는 해물탕? 해물전골? 그런 느낌이에요. 아빠 이거 위소라 한번 드셔보세요. 쫄깃쫄깃 맛있어요. 두부. 국물 싹 적셔서 두부랑 된장 베이스 국물 같죠, 아빠? 여기 혼밥 메뉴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전골 메뉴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떠드릴까? 그냥 드실 거야? 그건 애. 동태대장 드셔.
나 앉으라고.
아,
오랜만에 앉아보는군요.
이건 낙지인가?
빨리 밥도 먹어야 돼.
그럼 동태살이요.
왜? 나 이런 사람이야.
아, 이건 뭐야? 동태 대가리?
죽 먹었잖아, 죽.
아빠 새우 드실 거예요? 새우 안 드실 거야? 새우 좀 건져 놓을까? 뜨거워서. 아침부터 손님이 많아요. 아빠 이거 쑥갓은 미나리. 배달도 하나 보다. 꽃게는 국물 때문에 넣어놓고, 미소랑 홍합, 가리비. 아빠 이 동태. 아, 콩나물이 밑에 숨어있네. 이게 동태예요, 동태. 동태가 크게 들어갔네요. 아빠 그거 가져가서 드셔. 동태가 크게 들어가 있네요. 아, 이게 동태탕이랑 완전 다르다. 맛있다.
근데 좀 저거랑 같이 사자.
아,
지가 내가 샀는지 지가 샀는지 팔고 어떻게 알아?
이거 술 좋아하시면 좋아하겠다, 그죠 아빠? 완공. 와, 동태 봐. 그 동태가 이렇게 토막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동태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 내장이에요, 내장. 간 같은 거. 요게 동태 간입니다. 동태 간. 에? 요런 느낌? 요즘 날씨에 딱 먹기 좋아요. 아우, 손 안 쓰려고 그랬는데 손 안 쓸 수가 없네요. 새우 진짜 실하다. 맛있어.
동태탕이네, 이게.
그러니까 동태가 통으로 들어가 있고요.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맛있네요. 알알. 요런 거는 이제 전골이어서 두세 명에서 와야 해서 드셔야 되니까. 와.
아, 실력 줄는데?
요런 국물 베이스에 동태랑 해산물이 이 정도 들어갔는데 맛이 없으면 안 됩니다.
아, 이게 동태, 간 동태? 좀 살짝 씁쓸하거든요? 근데 또 부드러워요. 근데 엄청 씁쓸하네요. 우동은 한번 삶아져서 나오나 보다. 라면이었으면 바로 넣었을 것 같은데.
대답 못하잖아. 아, 이거 뭐 곤란하네. 내 말 맞지?
와, 감사합니다.
그냥 바로 드셔도 돼요.
예, 주문한 우동사리 나왔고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그냥 한번 데쳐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국물 스며들면 그냥 바로 먹어도 된대요. 또 이 우동사리는 김치 하나 얹어서 먹어야죠. 근데 제가 볼 때 칼국수 같아요. 그지? 하여간 우동사리든 칼국수사리든 가격은 똑같네요. 근데 제가 볼 때 칼국수사리 같습니다. 칼국수야. 칼국수사리예요. 좀 오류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맛있습니다. 오징어 젓갈이랑. 국물 때문에 맛있긴 한데, 아, 오, 맛있게 생겼다. 와, 기가 막히네요. 주문한 볶음밥 2개 나왔고요. 가격은 하나에 3,000원. 와, 기가 막히네요. 진짜 잘 볶아졌다.
한 개에 3,000원, 두 개에 6,000원.
보통 찜 양념에다 볶음밥하고 탕은 볶음밥 잘 안 되는 곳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볶음밥이 주문이 가능하네요. 와, 비주얼이 미쳤어요. 요래 요래. 너무 뜨거워. 괜찮다. 괜찮죠? 살짝 아빠 젓가락 이렇게 드셔봐. 오징어 젓가락 살짝 올려서. 여기에 국물 살짝. 맛있다. 역시 국물 살짝 적셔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먹으면 좀 싱겁거든요. 국물 살짝. 다 적시면 안 돼요. 고슬고슬 잘 눌러서 볶아다 주셨어요. 와, 날씨가 좀 쌀쌀해져서 좀 따뜻한 음식 먹고 싶었는데 동태해물전골이랑 볶음밥까지 너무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쿵푸드팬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